예, 국회 출입 기자님들께 인사드립니다. 저희는 송영길 민주당 전 대표님의 보석 석방을 강력히 촉구하는 어, 시민사회단체 그리고 어, 정당 관계자들이 모였습니다. 어, 윤석열 내란 수괴 같은 반드시 구속 엄벌돼, 엄벌돼서 중형이 선고될 자는 떵떵거리고 살고 있고, 어, 문제가 됐던 돈봉투 논란은 무죄가 선고됐고, 정치검찰의 정적 주기식의 별건에 별건에 별건을 탈탈탈탈 털어서 큰 고통을 받은 송영길 전 대표님은 지금 옥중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윤석열 내란 수괴는 <clears throat> 오늘이라도 재구속영장을 청구해서 구속시켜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동시에 윤석열 정치검찰의 마녀사, <clears throat> 마녀사냥으로 고통받는 분들은 보석 등 합법적 범위 내에서 즉시 석방돼야 된다고 호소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오신 분들 소개 올리겠습니다. 맨 오른쪽에 소나무당의 정다은 대변인 모셨습니다. 박형준, 이준규 민주경찰 정신계승 기념사업회 대표님 모셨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개최해 주시고 준비해 주신 민주당 강득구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전 청와대 부대변인 현 민생경영소장이라는 임세은 선생님 오셨습니다. 어, 김우철 전 국회 정책연구위원님 오셨습니다. 왼쪽에 우리 법률가들 검사검사 모임의 오동현 상임대표님 오셨습니다. 어, 왼쪽에 검사검사 모임의 이성 변호사, 검사검사 공동대표 오셨습니다. 예, 먼저 여는 말씀을 강득구님께서 해주실 텐데요. 오늘 기자회견에 대해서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특별히 지금 현재 오마이뉴스티비, 서울의 소리, 안진걸티비, 오동현티비, 사자우티비, 뉴탐사티비, 뉴스버스티비 등 다수의 뉴미디어 채널에서 현재 생방송하고 계십니다. 생방송해주신 뉴미디어 채널 여러분, 그리고 현재 어, 동시 접속으로 시청해주시는 수천 명의 국민들께도 깊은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강득구님께서 기자회견 여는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양 만안구 출신 국회의원 강득구입니다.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법은 모두에게 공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을 풀어준 법이 송영길 대표에게는 여전히 가혹합니다. 송영길 대표는 반드시 보석으로 석방돼야 합니다. 우리 형사소송법은 증거인멸의 우려나 도주의 우려가 없으면 보석으로 구속된 피고인을 풀어줄 수 있도록 분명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피고인의 방어권을 제대로 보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민주당 전당대회와 관련된 문제가 불거지자 송영길 대표는 당시 파리에서 급히 귀국해서 수사에 적극 협조했습니다. 정치인으로서 자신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민주당 전 대표 입장에서도 끝까지 성실하게 재판에 임했었고 앞으로도 임할 것입니다. 즉 도주하거나 증거인멸 우려가 없습니다. 보석을 허가하지 않을 하등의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검찰은 여전히 보석 허가에 반대하고 있, 반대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반대한다면 정치 검찰에 대한 국민의 심판은 더욱 거세질 것임을 분명히 말합니다. 실제로 수사 과정에서 검찰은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전형적인 정치 검찰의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런데 검찰이 애초에 문제 삼았던 전당대회 돈봉투 혐의 관련해서는 송영길 대표 일 심에서 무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미 국민들은 정치 검찰의 실태를 다 알고 계십니다. 검찰은 김건희의 여러 의혹에 대해서는 제대로 된 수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의 구속 취소에도 즉시 항고를 포기한 검찰입니다. 검찰에 분명히 그리고 엄중히 경고합니다. 이제라도 국민의 검찰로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송영길 대표의 보석을 더 이상 반대하지 마십시오. 법원에도 절박한 마음으로 호소합니다. 송영길 대표가 제대로 된 방어권을 통해서 시시비비를 제대로 가릴 수 있도록 송영길 대표의 보석을 허가해 주실 것을 절박하게 그리고 강력하게 그리고 엄중히 요청드립니다.
예, 강득구 의원님 감사합니다. 기자회견 도중에 송영길 전 대표님 고교 은사이시고 전 국회의원이시고 우리 또 다산 정약용, 예, 아니 소, 소, 소개 소개만 할게요. 다산연구소의 박성무 선생님 오셨습니다. 어, 소개만 드리고요. 오늘 기자회견은 서울의 소리 민생경제연구소 검사검사 모임 이창명주 시민연대 국민의힘당 해체공동행동 국민주권연석회의 강득구 국회의원님, 김재욱 국회의원님, 민병덕 국회의원님께서 공동개최하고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어, 검사검사 모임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오동현 변호사님께서 보석, 보석 석방 촉구 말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 상임대표 오동현 변호사입니다. 어, 저희가 이, 어, 오늘 기자회견이 송영길 대표님에 대한 세 번째 기자회견입니다. 먼저 송영길 대표님에 대한 별건 수사를 어, 강하게 어, 규탄하는 기자회견, 다음에 구속영장 기각을 네, 촉구하는 기자회견에 이어 오늘은 보석 인용을 네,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치검찰의 조작 수사와 사법부의 무책임한 판결을 강력히 규탄하면서 송영길 대표의 보석 청구를 즉각 인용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현재 송영길 대표에 대한 검찰 수사와 재판 그리고 현재 구속 상태는 명백히 위법이며 정치적이며 헌법과 형사 절차의 근본을 무너뜨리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송영길 대표에 대한 수사는 본건과 무관한 사건을 억지로 끌고 와 구성한 전형적인 별건 수사에 해당합니다. 이는 수사의 공정성과 적법 절차를 규정한 헌법 제십이조 일 항, 형사소송법 백구십오 조를 정면으로 위반한 것입니다. 검찰은 수사의 목적을 진실 발견이 아닌 정치적인 목적에 두었고 그 과정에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수사가 아니었고 권력의 흉기가 된 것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검찰이 이러한 수사 과정을 통해서 수집한 위법한 증거들을 근거로 무리하게 기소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검찰은 위법을 감추고 무리한 기소를 밀어붙였고 이를 바탕으로 피고인을 장기간 구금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절차 위반이 아니라 직권남용의 범죄 가능성마저도 있는 사법 권한의 남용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일 심 판결 역시 심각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혐의가 입증되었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공정한 심리가 이루어졌는가에 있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검찰의 프레임에 편승해서 증거에 대한 철저한 검토도 없이 판결을 내렸고 방어권을 실질적으로 제한하는 법정 구속을 했습니다. 이는 헌법 제이십칠 조 일 항이 보장한 국민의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명백히 침해한 것입니다. 사법부가 검찰 권력의 들러리로 전락한 것입니다. 송영길 대표는 도주 우려도 없고 증거인멸의 가능성도 전혀 없습니다. 스스로 파리에서 귀국해서 수사에 적극적으로 임했고 재판 절차에도 적극적으로 임했습니다. 국민 앞에 항상 당당히 서 있었으며 수사와 재판에 적극적으로 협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구속이라는 강압적 수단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형사소송법 구십오 조에 명시한 구속 요건조차 충족하지 않은 위법한 인신구금에 해당합니다. 이제 사법부가 응답할 차례입니다. 검찰이 정치에 개입하고 위법 수사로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일이 반복되는 이 비상식의 사법 현실을 바로잡는 첫걸음이 송영길 대표의 보석 청구를 인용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석방이 아니라 사법 정의의 회복이며 헌법의 수호입니다. 법치주의는 검찰이 아니라 우리 국민이 지키는 것이고 정의는 정치의 시녀가 아닙니다. 검찰의 위법한 수사 행태와 사법부의 무기력한 수용을 저희는 끝까지 좌시하지 않고 부당함에 맞설 것입니다. 다시 한번 송영길 대표의 보석 청구 인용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예, 오동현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일 심 재판 도중에도 우리 송영길 전 대표께서 보석으로 석방돼서 재판에 얼마나 성실하게 응했습니까? 어, 말씀하신 것처럼 파리에서도 귀국해서 검찰에 재발로 여러 차례 수사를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런 분이 어떻게 증거인멸로 도주 우려가 있습니까? 검찰이 얼마나 백여 건 안팎의 엄청난 압수수색도 했고 관련자들도 탈탈 털었는데 어, 증거인멸이라든 도주를 했다는 것은 도저히 저희들이 납득할 수 없습니다. 항소심에서 하루빨리 어, 보석으로 석방되셔서 방어권도 행사하고 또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시민들과 함께해 주실 것을 저희는 다시 한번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이어서 민생경제연구소 검사검사에서 활동하시는 이희성 변호사님의 어, 말씀 듣겠습니다.
예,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의 공동대표로 일하고 있는 이희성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 우리는 법 앞에 평등해야 한다는 이러한 기본적인 원칙이 무너지고 있는 현실 앞에 서 있습니다. 아, 온 국민들께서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단 한 차례 압수수색도 없이 무혐의 처분이 되는 것을 직접 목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구속된 윤석열을 석방주의하면서 즉시 항고를 포기하는 것을 온 국민께서 역시 목도하셨습니다. 검찰권이 얼마나 자의적이고 편파적이고 선택적으로 행사되는지 온 국민이 직접 지켜보신 것입니다. 반면 송영길 대표는 일 심에서 무죄를, 즉 어, 뇌물죄와 어, 뇌물죄 등에 관해서 무죄 판결을 받았음에도 별건의 별건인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일 심에서 이 년을 선고받고 구 개월 넘게 복역 중에 계십니다. 송 대표는 수사와 재판에 적극적으로 출석하고 임하는 등 도주 우려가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여전히 보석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법은 누구에게나 평등하고 공정해야 합니다. 선택적 정의는 정의가 아닙니다. 이제 곧 새로운 나라, 새로운 대한민국이 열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제 곧 무도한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전 대통령만을 위해 휘둘러졌던 검찰의 서슬퍼런 칼을 위대한 우리 국민이 거둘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심판의 칼날이 검찰을 향할 것입니다. 검찰에 요구합니다. 이제라도 반성하십시오. 이제라도 스스로 그 칼을 거두고 만인의 평등한 법, 만인의 공정한 법을 집행하십시오. 그것이 그동안 검찰이 저지른 무간지옥에 떨어질 죄값의 일부라도 치르는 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은 평등하고 공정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위해서 검찰 개혁을 완수하는 맨 앞자리에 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희성 변호사님 깔끔한 말씀 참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 오마이티비, 서울의 소리, 사자후티비, 뉴스버스티비, 안진걸티비, 오동현티비 등에서 이 기자회견이 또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많은 시민들께서 시청으로 함께해 주십니다. 어, 저희들 더 분발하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 어, 전 청와대 부대변인 현 민생경연구소장 임세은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현 민생경제연구소 소장 전 청와대 부대변인 임세은입니다. 네, 간단하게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오늘 우리는 송영길 대표의 보석 석방을 촉구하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송영길 대표는 지난 일월 팔일 일 심 재판에서 민주당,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과 제삼자 뇌물죄 혐의 모두에 대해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자금법 위반이라는 별건의 별건의 기소로 징역 이 년을 선고받고 지금까지 구 개월 넘게 구속 상태에 있습니다. 검찰은 보석을 불허해야 한다며 도주 우려, 증거인멸 가능성을 주장하고 있으나 이는 명백히 사실과 다릅니다. 송 대표는 해외 체류 중에도 스스로 귀국해 검찰에 출석했으며 그 누구보다 성실히 재판에 임해왔습니다. 파리에서 오라고 한 적도 없는데 나는 내 발로 왔다. 내가 어디로 도망간다는 말인가? 라는 그의 호소는 바로 이 억울함을 대변합니다. 송 대표는 일 심 재판에서 핵심 증거인 이정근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의 휴대전화 제출이 강압적이지 않았는지 여부가 쟁점이 되었고 결국 증거 능력이 부인되어 무죄가 선고되었습니다. 그럼에도 검찰은 이 심에서 이 증거를 다시 살려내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수의 국회의원들과 함께한 평화와 먹고 사는 문제연구소의 후원금은 모두 공식 계좌를 통해 투명하게 사용되었으며 십 년 넘게 이어져 온 공적 활동이 단지 야당 정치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처벌의 대상이 된 것은 정치 보복이자 사법권의 남용입니다. 반면 주가 조작 의혹이 명백한 김건희 씨에 대해서는 압수수색 한 번 없이 무혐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법의 잣대는 누구에게나 같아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의 검찰은 권력 앞에 무릎 꿇고 야당 정치인에게만 가혹한 칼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균형이 무너지고 있는 현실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과 불구속 재판의 원칙은 형사사법의 기본입니다. 송 대표에게는 방어권이 필요하고 그 권리는 반드시 보장되어야 합니다. 이미 국회의원 구십 명, 종로계 원로 백오 명 등 총 백구십오 명의 개별 서명과 사만 육천오백사십육 명의 시민연명이 보석 청구 탄원서에 함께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국민의 뜻입니다. 재판부는 정치의 시시비비를 가리는 곳이 아니라 법과 원칙, 양심으로 판단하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송영길 대표의 보석을 허가해 주십시오. 정의와 양심에 따른 결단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서울의 소리 민생경제연구소 검사검사 모임 이채 양명주 시민연대 국힘당 해체 공동행동 국민주권전국회의 강득구 국회의원, 김준혁 국회의원, 민병덕 국회의원. 네, 이상입니다.
예, <clears throat> 임세은 소장님 감사합니다. 형사소송법은 명백하게 정치검찰의 별건 수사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자님들께서 보시다시피 윤석열, 김건희 세력이나 정치검찰 세력의 비리는 수십, 수백 가지가 확인이 돼도 수사를 전혀 하지 않는 정치검찰이 범야권이나 진보개혁 세력에 대해서는 없는 죄도 만들어내거나 티끌 같은 논란도 태산도 만드는 어, 공작정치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어, 윤석열, 김건희 내란 수괴의 어, 파면과 엄벌이 이어질 텐데요. 그 과정에서 정치검찰이 그동안 저질렀던 죄는 우리 국민이 다 보았고 또 그 흔적이 다 남아있습니다. 어, 정말 윤석열, 김건희 못지않은 엄청난 처벌을 받을 것이고 정치검찰은 해체될 운명에 놓였다. 지금이라도 억울하게 갇힌 분들이 있다면 보석이든 합법적 범위 내에서 석방을 빨리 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오늘 기자회견 와주신 여러 선생님들 또 시민사회단체 관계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송영길 대표님 보석 석방될 때까지 저희가 계속 행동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이번 주 석방이 안 되면 다음 주에는 검찰청에 항의 방문 가고 계속 행동 이어나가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경청해 주신 기자님들 감사합니다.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